오리온 식품기계는 초밥, 김밥 관련 식품기계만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창립 이래로 오로지 한 길만을 걸어 현재는 국내 식품기계 시장을 선도하며 아시아를 비롯한 유럽, 캐나다, 미국 등 해외의 주요 식품기계 시장에서도 제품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는 해외 수출로 이어지며 매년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는 자체 개발 인력을 통해 꾸준히 기술력을 향상시켜온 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 식품기계 업계에 필요로 하는 많은 기계들을 꾸준히 개발하여 고객 여러분들께 만족하는 그런 그 제품을 공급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오리온 터치메뉴 주문 배달 시스템. 오리온 터치메뉴 주문 배달 시스템은 주문 시간을 단축하고 인력을 최소화하여 인건비를 절감합니다. 오리온 시스템은 고객이 터치 메뉴판을 통해 원하는 음식을 선택하여 주문하면 주문 내역이 주방으로 보내지고 곧 음식이 조리되어 레일을 따라 고객이 있는 테이블까지 배달되는 방식입니다. 고객은 단지 선택만 하면 원하는 음식을 원하는 위치에 받을 수 있어 매우 효율적입니다. 음식을 테이블에 내려놓은 뒤 고객이 터치 메뉴판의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이송차는 본래 자리로 되돌아갑니다. 오리온 시스템은 쓰러지기 쉬운 음료도 주문 가능하며 코너에는 자동으로 속도가 조절되어 안전하게 배달할 수 있습니다. 오리온 터치메뉴 주문 배달 시스템은 새로운 운영 방식으로 고객들에게 재미와 편리함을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점포 내의 테이블 구성에 맞추어 직선, 곡선 부분도 모두 설치할 수 있으며 점포의 성격에 따라 변형, 확장이 가능합니다.
오리온 식품기계는 지금까지 한 업종의 식품기계만을 연구개발해오다 보니까 수많은 기술이 축적되게 되었고, 그 기술로 인하여 새로운 또 아이템이 계속 만들어지고 또 새로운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밥맛을 결정짓는 밥 혼합기는 맛의 일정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사용 방법은 혼합기에 밥을 넣고 초대리를 붓습니다. 혼합기의 뚜껑을 잘 닫은 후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여 운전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실리콘 재질의 패킹을 사용하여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편리하면서도 안전한 밥 혼합기를 만나보십시오. 김밥을 만들 때 김 위에 밥을 펴는 시간까지 줄여주는 라이스 시트는 밥을 넣어주면 순식간에 밥이 펼쳐져 나옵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밥 두께와 밥 길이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초밥 성형기를 통해서는 누구나 손쉽고 간편하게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형기에 잘 혼합된 밥을 넣고 작동을 하면 기계에 밥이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일정하게 초밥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초밥알을 기계 위에 그대로 두면 감지장치를 통해 기계가 자동으로 정지합니다. 알아서 척척 초밥알이 만들어지니 즐거움도 두 배. 스시보이는 더욱 간단해졌습니다. 몇 번의 작동만으로 속도는 빨라지고 모양도 더욱 예쁘게 초밥알을 만들어냅니다. 떼어낼 때도 손에 달라붙지 않아 초밥을 만드는 공장이나 업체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수동 주먹밥 성형기는 성형틀에 밥을 넣고 손잡이를 내리면 주먹밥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각, 사각, 원형 등 다양한 틀을 사용하면 주먹밥을 여러 형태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수동롤 김밥 기계는 기계 위에 밥틀을 올려놓고 그 안에 밥과 속재료를 펼쳐놓은 후 밥 끝부분에 김을 붙여 손잡이를 아래로 내리면 완성입니다. 어렵고 힘들게 김밥을 쌀 필요가 없습니다.
밥틀은 세 가지로 밥과 재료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 고객이 원하는 사이즈의 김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김말이는 더욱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계 위에 당면을 올리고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끝! 너무도 간편하게 김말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김밥을 사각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몰딩기를 다양한 사이즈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어 빠르고 간편하게 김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기계 위에 김을 얹고 밥틀을 올린 후 밥과 재료를 올리고 단 두 번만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누드김밥도 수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소형 점포에서 사용하기 좋은 수동 김밥 절단기는 기계에 김밥을 올리고 레버를 내리면 깔끔하게 잘려나옵니다. 김밥 절단기는 많은 양의 김밥을 한 번에 자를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김밥을 자른 후에 찌꺼기가 기계 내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특허 기술로 제작되었습니다. 김밥 재료 가공 공장에 유용한 햄 절단기는 발판 스위치로 더욱 사용자의 편의성을 생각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절단기는 두 번 만에 김밥 만들기에 적당한 크기로 햄을 절단해줍니다. 햄 세절기는 사용자가 원하는 굵기와 크기로 재료를 자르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수직으로, 슬라이스로, 때로는 매우 얇게 자르고 싶을 때도 오리온 기계는 유용합니다. 다양한 음식 재료를 일정하게 자르고 싶을 때 수직 절단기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햄, 식빵, 소시지 등 어떤 것도 가능합니다. 반자동으로 작동되는 식품 슬라이스는 모든 재료를 깨끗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단단한 소시지도 쓱 밀어주기만 하면 어렵지 않게 자를 수 있고, 크기가 작은 소시지, 부서지기 쉬운 계란말이도 깔끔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삼 밀리미터 절단기를 통해 어떤 식품이든 얇게 자를 수 있습니다. 모양이 일정치 않은 버섯도 계란말이도 문제없습니다. 식품에 따라서 가이드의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단단하여 자르기 어려운 오리고기도 오리온 기계라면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잘 만들어진 초밥은 포장도 중요합니다. 오리온 식품기계는 초밥 포장기를 통해 낱개로 포장할 수 있으며 이는 시간과 공간 활용에 효과적입니다. 오리온 회전초밥 컨베이어 시스템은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기본형 모델의 고급형, 중급형, 복합형, 보급형, 뷔페형 등 총 여섯 가지 사양의 컵회전 장치, 온수 공급 장치 등 옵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오리온의 또 하나의 자랑인 컨베이어는 최근 단체 급식소 등에서 퇴식을 목적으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더욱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매장 전시 및 신제품 홍보 등 분야를 넘나들며 오리온 컨베이어 시스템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리온 식품기계는 고객분들이 같이 노력하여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문 제품을 연구 개발하여 어, 공급하는 회사이오니 어, 주저하지 마시고 필요한 기계가 있다면 저희하고 상담해 주십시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세계 식품기계 넘버원을 꿈꾸다. 오리온 식품기계.